제가 소개할 것은 수상버스입니다. 도쿄의 동부와 북부를 잇는 스미다가와 강은 도쿄의 가장 중요한 수로로 도쿄 시내에서 오다이바로 이동하는 수상버스를 운영합니다. 아사쿠사에서 오다이바를 연결하는 수상버스인 히미코는 유명한 애니메이션인 은하철도 999의 작가 마츠모토 레이지가 제작한 미래형 수상버스로 2004년 3월 26일부터 운행을 시작했는데 인기가 매우 많습니다. 수상버스를 타기 전에 와서 조금 많이 기다렸더니 오히려 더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배는 의외로 시설이 좋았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 배 뒤쪽에는 조그마한 커피숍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한국의 아이스크림 뽕따와 비슷했습니다. 꼭 다시 타보고 싶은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배의 앞머리입니다.